안녕하세요. 낭만부동산입니다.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에서 오퍼스 한강 스위첸이 이십오 년도 칠월 팔일 날 일 순위 청약 마감을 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오퍼스 한강 스위첸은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에 위치되어 있고요. 아홉 개 동에 천이십구 세대가 이십팔 년도 팔월 달에 입주를 합니다. 청약 경쟁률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팔십사 에이형이 사백이십일 세대가 공급을 하는데 일 순위 해당 지역에서 사백이십 명, 그 다음에 기타에서 이백팔십일 명으로 일 순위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는 삼십사 세대 공급을 하는데 일 순위에서 해당 지역에 이백삼 명이 청약을 넣어서 마감했고요. 팔십사 씨는 백육십삼 세대 공급인데 일 순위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에서 백오 명이 하면서 오십팔 세대가 미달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십구 에이는 사십사 세대 모집에 일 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했고요. 구십구 비도 사십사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일 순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팔십사 씨만 이 순위 내일 청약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공급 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팔십사 에이가 육억 구천삼백이고요. 가장 비쌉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가 육억 팔천구백, 그리고 팔십사 씨가 육억 팔천삼백입니다. 그리고 구십구 에이가 팔억 삼천칠백, 그리고 구십구 비가 팔억 삼천삼백입니다. 그래서 팔십사형 평당 분양가는 평당 이천삼십팔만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청약 일 순위에서 팔십사 씨만 미달이 되고 나머지는 전부 청약 마감을 했습니다.